길에 자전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다인이는 산책을 하고 있어요.
날씨 좋다. 응? 무슨 소리지?
자전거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다인이가 걷고 있는 길의 색깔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자전거 그림이 그려져 있는 도로를 걷고 있는데 뒤에서 자전거가 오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자전거 도로에서 걷지 말고 자전거가 지나갈 수 있도록 비켜준다. 2. 자전거가 와도 계속 걷는다. 정답은 1번. 다인이가 서 있는 이 빨간 길은 바로 자전거 도로라고 해요. 인도와 색이 다르고 자전거 그림이 그려진 길은 자전거 도로입니다. 자전거 도로는 자전거가 다니는 길이니 걸어 다닐 때에는 다니지 않도록 해요. 이 표지판은 사람과 자전거가 같이 다닐 수 있는 도로를 말해요. 이 그림이 표시된 길을 걸어갈 때는 자전거를 조심해서 걸어가야 해요. 자전거 소리가 들리면 먼저 자전거 도로에서 벗어나고 지나갈 수 있도록 한쪽으로 비켜서요.
휴, 깜짝 놀랐네.
킥보드는 어디로 다녀야 하나요? 하준이가 심부름을 가고 있어요.
사야 할 물건이 뭐였지? 감자, 토마토, 바나나.
하준이가 사야 할 물건들을 생각하던 그때
으악!
전동 킥보드가 달려오고 있었어요. 전동 킥보드는 어떤 길에서 타야 할까요? 1. 자동차 도로와 자전거 도로. 2. 사람이 걸어 다니는 길. 정답은 1번. 전동 킥보드를 걸어 다니는 길에서도 타는 사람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길에서 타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이 다니는 곳에서 타는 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전동 킥보드는 자전거 그림이 그려진 자전거 도로에서 탈 수 있어요. 또한 자동차 도로에서 오른쪽 가장자리 길에서도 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킥보드를 탈 때는 헬멧을 꼭 착용하고 타야 해요.
지금 킥보드를 타고 있는 친구는 자전거 도로에서 타고 있어요. 하지만 헬멧은 착용하지 않았네요. 킥보드가 근처로 지나간다면 지나갈 수 있도록 비켜주세요.
헬멧을 써야 안전할 텐데. 얼른 심부름 가야겠다.
신호등 초록불이 깜빡이고 있어요. 다인이가 급히 달려가고 있어요. 신호등에 초록불이 깜빡이고 있어요.
친구랑 빨리 만나야 하는데. 건너갈까? 건너가지 말까?
길을 건너려는데 신호등에 초록불이 깜빡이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친구에게 빨리 가기 위해 건너간다. 2. 건너가지 말고 다음 신호를 기다린다. 정답은 2번. 신호등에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급하게 건너가지 않아요. 초록불이 깜빡이게 되면 조금 있다가 빨간불로 바뀌게 되어요. 빨간불로 바뀌면 다음 신호를 기다리고 초록불이 되면 한 손을 들고 건너가요.
뛰지 않아도 늦지 않겠다.
골목길에서는 어떻게 다녀야 하나요? 다인이가 골목길을 걷고 있어요.
골목길로 가면 빨리 갈 수 있어.
다인이 뒤쪽으로 차가 들어오려고 해요. 골목길을 걸어갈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차가 다니지 않는 길이므로 그냥 걸어간다. 2. 차가 지나갈 수도 있으므로 주변을 살피며 걸어간다. 정답은 2번. 골목길은 사람, 자동차, 자전거 등이 함께 다닐 수 있어요. 차도와 도보의 구분이 없어서 더욱 조심하여 걸어가야 합니다. 특히 골목길에서 교차로를 지날 때는 차가 오는지 잘 살피며 가야 해요. 골목길을 다닐 땐 항상 귀를 기울이며 자동차 소리가 들리는지 확인하고 자동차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요.
빨리 가더라도 조심해서 가야겠다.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요. 다인이가 자전거를 타고 놀러 가려나 봐요. 그런데 뭔가를 빼먹은 것 같네요. 자전거를 탈 때 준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1. 헬멧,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한다. 2. 자전거를 타다 배고플 때 먹을 간식을 준비한다. 정답은 1번. 자전거를 탈 때는 헬멧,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해요. 눈을 가리지 않고 턱끈을 조여 헬멧이 벗겨지지 않도록 합니다. 다인이에게 헬멧과 보호대를 입혀볼까요? 헬멧은 눈을 가리지 않을 정도로 눈 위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간격을 두고 헬멧끈은 양쪽 손가락을 귀 앞으로 V자를 만들었을 때 위치로, 마지막으로 턱 밑 끝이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들어가는 틈이 있도록 끈을 착용해요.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는 헐렁이지 않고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착용해요. 헬멧과 보호대 착용하기 성공! 이제 자전거를 타볼까요? 자전거는 항상 자전거 도로에서 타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안전하고 신나게 자전거를 타자.